됐어?
3번이네. 네.
자, face to face니까 대면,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interaction, 상호작용 얘기야. 그지?
네.
대면 상호작용은 an important way, 중요한 방법이야. 뭐 할 수 있는? To share, 공유할 수 있는 professional information and everyday information. 바로 전문 정보와 일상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으로서 대면 상호작용을 말하는 글인 거야. 됐니?
네.
자, 내용을 보면 대면 상호작용은 지식 공유와, 그지? 창의성을 위한 최고의 방법. 그래서 대화가 고급 전문 기술의 중요 요소이자 일상 정보 공유의 중요한 방법이 된다. 이런 내용이야.
네.
됐니? 자, 그러면 봅시다. 자, 첫 문장.
Go.
Face to face interaction. 얼굴을 마주보고 하는 대면 상호작용은 is a uniquely powerful. Uniquely라는 건 유일무이할 정도로 독특하게. 이렇게?
네.
유일무이할 정도로 강력하다. 그리고 대시가 나온 것은 앞에 나온 걸 구체적으로 더 설명해 주겠다는 거야.
네.
즉, 그리고 때로는 sometimes, 때로는 the only way, 유일한 그러한 방법이다. 아주 강력한 방법일 뿐만 아니라 유일한 방법이기도 한데 뭐 할 수 있는? 형용사적용법이지.
To share 공유할 수 있는.
To share many kinds of knowledge. 많은 종류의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네.
From A to B, A에서 B까지. The simplest니까 가장 간단한 것부터 the most complex, 가장 복잡한 것에 이르기까지의 그러한 많은 종류의 지식을 공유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때로는 그리고 유일무이할 정도로 강력한 방법인 거야. 됐어?
네.
오케이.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장. It is one of the best ways. 그것은 가장 좋은 방법들 중 하나이다. 자, one of 나오니까 뭐가 나와? 복수 명사. One of 뒤에 ways. 그지? 뭐 할 수 있는 방법들? To stimulate new thinking and ideas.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를 자극할 수 있는, 그지? 역시 새로운 생각과 아이디어를 자극할 수 있는 최상의 방법들 중 하나이다. 이제 집어넣고 빨리 이제 열공 모드 돌입. 가방에 집어넣어.
좋아, 열공모드.
자, 그 다음 페이지 3번 문장. So most of us, 우리 대부분은 would have had difficulty, 가정법 과거 완료야. Would have had니까 조동사 과거에 have pp지. 아마 어려움을 겪었었을 것이다. 그지? 뭐 하는데? learning, 배우는데. 그래서 have difficulty ing 하면은 동명사 관용 표현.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그래서 여기는 in이 생략된 거야. Have difficulty in ing. 우리는 배우는 것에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다. 그지? 뭐 하는 법을? How to Tie, tie가 잘렸네.
How to tie.
How to tie a shoelace. Tie 어디 갔어?
위에 위에.
아, 여기로 가 있구나. How to tie a shoelace. 아, 신발끈을 묶는 방법을, 그지? 배우는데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다.
네.
Only from pictures라는 건 단지 그림으로만, 그지? 단지 그림으로만 신발끈을 배우는 법을 배웠다면 아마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다. 됐니? Or 아니면 how to do arithmetic, 그지? 아, 계산하는 법을, 그지? 무엇으로부터? From a book, 책으로부터 배웠다면, 책으로부터만 배웠다면 우리는 아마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다. 이해되니? 그럼 여기는 if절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쓰였는데 여기는 if절로 다시 표현하는 게 없나? 아, 그럼 요거를 이렇게 해볼까? Only from pictures를 갖다가, 그지? Only from pictures를 그러면 if절로 바꿔서 전환을 해보면
네.
if we had learned only from pictures, 요거를 다 쓰기가 귀찮은 거라. 그지?
음.
우리가 단지 그림으로만, 그림으로서, 그림에서만 배웠더라면, 물론 여기는 how to tie shoelace 요게 생략이 된 거겠지만, 이해됐니? 그러니까 if절을 이걸 다 쓰기 귀찮으니까 생략해버린 거야.
음.
이해돼?
네.
마찬가지인 거야. 됐니? 신발끈 묶는 방법을 그렇게 그림으로만 배웠다면 우리는 그것을 신발끈 묶는 법 배우는데 어려움을 겪었을 것이다. 됐니?
네.
이해되니?
네.
아니면 계산하는 법을 책으로부터만 그렇게 배웠다면 어려움을 겪었을 거래. 됐니? 자, 됐으면 그 다음 문장. 이제 psychologist가 나와. 심리학자 미할리. 미할리 이름이 뭐야?
이 하일리.
칙세트 미할리. 미할리 칙세트 미할리라는 사람이 found, 발견했대. 뭐를? While studying high achievers. 그래서 성취가 높은 사람들을 연구하던 도중에, 그지? 연구하던 중에 that 이하를 발견했다. 이거는 found의 목적어절이 that절로 여기 오는 거야. 됐니? 자, a large number of Nobel Prize winners. 그래서 아주 많은 수의 노벨상 수상자들이 were the student, 그런 학생들이었는데 of previous winners, 그 전 수상자들의 학생들이었다는 점을 발견했대.
아, 맞아요.
이해돼?
네.
콜론, 즉 they 그들은 had access to the same literature 똑같은 문헌에 접근을 할 수가 있었다. as everyone else 다른 모든 사람과. 그래서 여기는 the same A as B니까 as가 쓰인 거야.
네.
그지? 다른 그 밖에 모든 사람과 똑같은 문헌에 접근을 할 수는 있었어. But 하지만 중요한 게 이제 나오는 거지. 하지만 personal contact 요게 뭐를 대신하는 거야? 아까 face to face interaction 지금 본문에서 말하고자 했던 요 주제어 요거랑 같은 거야. face to face interaction이라는 게 지금 여기서는 뭐로 쓰인 거야? 아, personal contact로 쓰인 거지. 아니?
네.
그 개인적인 접촉, 대인적인 접촉이 made a crucial difference. 아주 중대한 차이를 만들어냈다. To their creativity. 그들의 창의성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노벨상을 받지 않은 사람들도 분명히 같은 문헌을 보고 연구하고 공부할 수 있었어.
음.
근데 그 노벨상 수상자는 그 전에 노벨상 수상했던 사람과 얼굴을 마주보고 공부를 했었다는 얘기지.
음.
이해돼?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요 personal contact의 중요성, face to face interaction의 중요성을 이야기한 거지.
네.
이해돼?
네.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면 within organizations. 그래서 어떤 조직 내에서인데 어떤 조직 내에서냐면 this makes conversation. 아, 그럼 이 조직 내에서는 전명구. 조직들 내에서는 this 이것이, 그럼 this가 가리키는 거 개인적인 접촉이 창의성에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었던 거. 그지? 이것이 makes conversation 대화라는 것을 both A and B, A이기도 하고 B이기도 하게 만든다. 아니?
네.
A crucial factor 중요한 요인으로 만들기도 하고 뭐에 대한 중요한 요인? For high level professional skills. 그지? 아주 높은 수준의 전문 기술을 위한 그러한 중요한 요인으로 만들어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conversation도 당연히 얼굴을 보고 해야 되는 게 대화잖아.
음.
됐니?
음.
그리고 the most important way 가장 중요한 방법으로 만들어주기도 한다. 어떤 방법? Of sharing everyday information 일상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으로 만들어주기도 한다. 됐어?
네.
오케이. 지문 조감을 잘 해봐. 됐어?
네.